좋다고 그렇게 알고 있고 저는 그리고 환원제 사용하는 거?
예.
그러니까 저는 제가 쓰는 환원제를 연화 보고 나서 해야 약간 마음이 놓여요. 그래야 모발이 좀 단단해지기도 하고 윤기도 훨씬 더 많이 나는 것 같고 그래서 근데 그게 가격이 좀 비싸다 보니까 그거 <laughs> 환원제 없이 좀 건강한 연화를 보고 싶.
예. 뭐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써요.
계속 써요?
왜 안 쓰고 어떻게. <laughs> 그죠? 오늘 원장님은 반찬 없이 밥만 드시게? 그죠?
그거랑 이제 연모 컬 걸 때
예. 연모. 아, 연모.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탄력도 없고 약간 부시시함도 있는 것 같아요.
탄력?
그거랑 이제 네.
윤기? 연모 쪽에서 컬하고 탄력하고 윤기. 예, 또.
4주 안에 될지 모르겠지만 아이롱으로 머리 교정하는 거.
그거 오늘 할 건데?
아, 그래요?
예.
그리고 히피펌을
예. 대학가 주변에서 <laughs> 이 봄 나오네, 이제.
말면
예.
처음 한 일주일만 예쁘고 그 다음부터 뿌리 쪽이 다 늘어져 버려서
네. 오늘 또 갈게. 예. 또 하나만 더.
어, 볼륨 매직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단발 볼륨 롱머리도 그렇고 끝이 근데 아까 말씀해 주셔서 그렇게 한번 해보면 될 것 같기는 해요. 볼륨 매직 C컬 그 매직기로
왜 단발이라고 쓰나? 아니요. 매직기 평판이 더 잘 들어가요. 둥근 매직기 라운드 때문에 컬이 생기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연화하고 뜸 때문에 내가 어느 부분에 내 기구 회전을 가지고 컬을 거는 거지, 둥근 매직기를 갖고 컬을 거는 것 같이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냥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는 끝은 다 풀어버릴 거예요. 근데 예, C컬.
아무튼 그거 볼륨 매직 C컬.
또요. 하나만 더.
열펌 들어갈 때 볼륨 살리는 거.
뿌리 볼륨. 몇 개씩은 다 가져가려고 하네. <laughs> 그죠? 네. 이렇게. 자, 광명 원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 성함이?
저 김자, 지자, 인자 쓰고 있어요.
아, 지훈 원장님?
예, 예.
아, 예. 저렇게 이쁠까? <laughs> 우리 원장님은?
저는 <clears throat> 연하,
아, 그 전에 승질났던 게 뭐예요? 교육 가서?
아, 아까 말씀드린 거요?
예. 아, 하다 말았던 거. 예. <clears throat>
복구 매직 복구펌을 제가 교육받으러 갔는데 강사님이 아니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화가 나가지고.
강사가 아닌 게 어떻게 저기, 저 얼굴이 아닌 거예요? 아니면 인성이 아닌 거예요?
아니, 기술이죠.
기술이 아닌 거예요? 기술이?
기술이 안 돼가지고 제가 너무 좀 얼굴 표정이 안 좋았는데 어떤 분이 또 우리 강사님 소개해서 제가
예, 거기서 막 인상 쓰고 있으니까 저를 소개시켰을 때?
인상을 안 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막 여기 오는데 너무 진짜 힘들게 왔거든요.
네.
강사님. 제가 잘 안 움직이는 사람이라 1시간 반 걸리더라고요, 서울에서.
예.
저 일찍 왔어요, 강사님 오늘.
아까 알아요. 그거 다 주차 가능한지 뭐 2시간 전에 벌써 이렇게 준비하시더라고요.
늦을까 봐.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말씀하시는 거 들으니까 너무 기대도 되고 제가 막 떨리거든요, 지금 사실은.
예.
<laughs> 저는 세미나 가서 이렇게 떨린 적이 처음이에요.
<laughs> 우리 왜 저럴까? 뭐 때문에 떨려요? 남자 때문에 떨려요?
기대 아니요, 기대가 저도 모르게 괜히 기대하는 그런 게 좀 많이 배우겠다라는 그런 뭔가 이게 떨림이 지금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긴장하고 있어요.
아니면은? 예. 일단은 성공이네. 그죠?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 강사님이 없으세요.
예. 아, 이분이요. 다 자기가 갖고 있는 거 다 아주 그냥 있는 대로 다 얘기했잖아요.
아니 지금 강사님 말씀하신 이렇게 하시는 강사님이 없으세요.
그래요?
예, 거의 뭐 약품에 의존해서 막 하시는데 그래서 막 제가 문자로 넣었나? 그랬더니 약도 기존에 샵에 있는 거 갖고 오시라고 막 그래서 이분이 뭔가 도대체. <laughs>
그냥 약이니까. 그 문제는 우리 원장님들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내가 쓰고 있는 약이 어떤 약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럼 그 매직할 땐 매직약 써, 세팅할 땐 세팅약을 써요.
맞아요.
그래서 안 쓰고 있는 약 다 끄집어내야 내가 다 쓰게 만들어 놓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약의 종류가 서너 가지가 다 늘어나야 돼요, 지금요.
그래서 제가 얼른 하잖아요.
자, 그래서 펌제 선택하는 거하고, 그러면 이제 기술적에서 원장님 제일 이번 기회에 아주 그냥 꼭 습득하고 싶은 기술이 뭐예요? 파마 신술 쪽에서.
제가 제일 연약한 게 연화인데요.
연화.
연화하고
연화 중에서 원장님 이제 나누셔야 돼요. 컬 거는 연화 달라야 되고, 컬도 C컬 거는 연화, S컬 거는 연화, 결을 잡는 연화, 아까 얘기했던 복구, 그 다음에 곱슬을 펴는 연화 같이 싸잡아서 연화 그러면 원장님만 골치 아파져요. 앞으로 이제 같은 모발에서도 C컬 거는 연화 달라야 되고, S컬 거는 연화 달라야 되고, 뿌리 볼륨 살리는 연화 달라야 되고, 곱슬 펴는 연화 달라야 돼요. 이제 고객이 고객 모발에 맞춰야 되고 파마를 하려고 하는 목적에 맞춰야 돼요.
알겠습니다.
예, 연화에 대한 개념을 제가 다 잡아드릴게요.
예, 예.
자, 또
그래서 연화를 제가 못 보니까 컬이 별로 안 이쁜 거예요.
컬.
예. 근데 고객님들이 자기는 모발이 안 좋다는 걸 다 인정하세요.
예.
그래서 그냥 가시긴 하는데 제 스스로가 만족이 안 되니까 가격을 제대로 못 받는 거예요.
그래도 해놓고, 예, 예. 자, 그러면 원장님 그 열펌 저 볼륨 매직 기본 얼마부터 가세요?
저요?
예.
단발 9만 원부터
9만 원부터 일반 펌.
5만 원.
저 디지털.
디지털 제가 약하잖아요.
예.
6만 원?
아니요, 아니요.
약할 거야?
약해서 그냥 거의 디지털도 안 가고요. 직펌, 열펌 있잖아요.
자, 직펌 얼마?
거의 기본이 7만 원이죠.
7만 원.
예.
염색 또요.
염색 저는 좀 4만 원이요.
멋내기요.
멋내기 5만 원이요.
커트 남자.
12,000원. 15,000원, 12,000원?
그 주변 시세가 그래요? 아니면 <laughs>
저 주변 안, 저는 제 마음대로 해요. <laughs> 예.
여기서 10,000원씩만 더 받아도, 그리고 내가 나갈 때 고객이 미안해 하면 되겠죠. 원장님이 미안해, 내가 받고 원장님이 받은 요금에 미안하지 말고 고객이 나가면서 그냥 나가도 돼.
예.
고객이 미안해지게 만들면 그럼 거래 끝나는 거네.
예, 예.
근데 전 원장님 가격 어때요? 여기에 비해서? 아, 월세는 여기보다 좀 쌉니다. <laughs> 광명이. 예. 그냥 전국 평균가죠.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커트 요금이 좀 싸다.
그래요? 어, 여자는 15,000원이에요.
최소 15,000원부터는 가야 돼. 여자는.
지금, 예. 남자는 12,000원, 15,000원.
그러면 원장님 저랑 약속해요.
애기들은, 예.
이번 교육하고 나서 받고 나서 가격 올리면 원장님 두 번 다시 안 봐.
예, 예. 예. 예?
가격을 올리면 원장님 안 볼 거라는.
올리면. 제가요?
제가 원장님을 안 볼 거라고.
왜요? 왜요?
왜?
왜요?
장사할 줄 모르니까.
아, 그 소리 많이 들었어요.
대신 머리 잘해주고 소개를 받아서 10,000원, 20,000원 더 받는 것보다 손님 숫자를 늘리는 게 낫겠죠. 그리고 나서 내가 손님을 다 받지 못했을 때 우리 원장님 같이 과감하게 여기서 남자 커트를 25,000원?
가격을 올리면?
이 자리 있어요? 그래도 이제 거의 90%, 뭐 거의 100% 가까이 다 예약제란 말이에요. 이제 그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 교육을 받고 나서 이 기술을 가지고 가격을 올리지 말고 손님 숫자를 늘리는 쪽으로 가져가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돈만 저축하는 게 아니고 사람 저축을 하라는 거죠. 대신 그 고객님들한테 어떻게 해요? 소개할 때는 자기가 받았던 시술 요금에 절대로 소개하면 안 되겠죠. 그때부터는 원장님이 받고 싶은 요금에 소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여기 보세요. 원장님 저 한 번 본 적도 없는데 말 한마디에 재교육 신청하는 거 보세요.
예.
모든 고객, 이게거든요. 모든 고객을 다 우리 집에 영업사원화 시켜놓는 거예요. 그거는 내가 돈을 내고 나서 어떻게 그 집을 그 집을 소개시켜준다라는 것은요, 굉장히 큰 만족도가 있어야 돼요. 근데 대부분 머리가 잘 나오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가격부터 올리려 하더라고요. 가격 올려서 손님 숫자 늘어나는지 보셨습니까? 가격은 내가 다 받지 못했을 때 그 안에서 손님 숫자 줄일 때 숫자를 줄여서 매출은 오히려 상승을 시켜서 똑같이 가져갈 때 그때 가격을 올리는 거라고요. 근데 내 기술이 좋아졌다고 가격 올리니까 매출은 한 개도 안 늘어요.
예, 장사 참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원장님은 이번 4주, 원장님 저 기대돼요. 저도 기대돼요. 4주 교육받고 나서 가격 올려버리면 이제 두 번 다시 안 볼 거예요, 이제.
알겠습니다.
예, 대신 우리 원장님한테 한 달에 몇 명 정도 소개를 받는지 보고하세요. 저분한테 이분하고 잘 친해지면요. <laughs> 아니, 굉장히 큰 도움이 될 만하니까. 저는 현장 그 살롱 경험이 없기 때문에요. 그 세세한 것도 잘 몰라요. 서로 좋은 것들은 공유를 해야 되니까. 그죠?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은 한 가지만 더. 뭐 수분 조절이 힘들다든지.
아니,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네.
예. 자, 그러면 원장님, 먼저 일기 교육받고 나가서 좋았던 게 뭐예요? 지금 잘 활용하고 있는 거.
자기소개하는 걸 깜빡했어요, 제가.
예, 자기 소개하시고. 예.
<laughs> 아니요, 아니요.
예.
제가 저기 대표님이 펌에 있어서는 진짜 좀 이렇게 대가시라고 해야 될까요?
예.
이렇게 전화해서 정말 여쭤보고 싶은 그런 때가 있었어요, 실제로. 근데 이제 너무 바쁘실 것 같으니까 이제 그렇게는 못했는데,
예. 하라니까요. 저는 그게 제일 서운해요.
아,
예, 제가 오늘 군산 쪽에서 저한테 집중적으로 자랑도 하고 문제가 됐던 부분들을 제가 진짜 보여주고 싶네요. 로트 파마를 갖고 열펌보다 더 탄력 있게 윤기나게 뽑아낸 것들을요. 그래 놓고 가격을 로트 파마 저희 열펌보다 더 받았다라고 얘기해요. 그건 참 잘못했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손님이 주는 거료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먼저 좋았던 게 뭐예요? 4주 받고 나서 나한테 도움이 됐던 것들.
여기 저기 써 있는 전체적인 것을 이렇게 조금 그림을 그려주신 것 같긴 한데 어설프게 아는 거예요.
큰 틀.
아직 배우는 중이고 그래서 네, 조금 제가 한 번 더 교육을 받고 싶다 그렇게 생각한 거는
아, 예. 제일 많이 가져가셨을 거예요, 이번에. 예, 오시면. 예.
네, 조금 제가 어설프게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을 좀 확실하게, 그러니까 펌제도 구성 성분에 대해서는 조금 알았다 그러면 딱 선택해서 어떤 걸 써야겠다 이렇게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거, 그리고 순서라든지 수분 조절하는 거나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요.
예. 오, 예.
실제 이렇게 하려고 그럴 때 조금 헷갈린다고 그래야 될까요?
그죠?
제대로 쓰지 못하는 게 더 많았던 것 같아서 네, 한 번 더 교육을 많이
그 부분적으로 제일 많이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는 건 어떤 거예요? 먼저 배운 것 중에.
어, 그래도
뿌리 볼륨 아니면 결?
네, 뿌리 볼륨도 그렇고요. 약재 선택하는 거에서 그냥 매직약과 다른 것을 섞어서 쓸 수 있다고 하신 그런 것들 이제 기억나는 대로 조금 사용해 보면은 훨씬 더 곱슬기나 이런 거 펴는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예. 예. 약의 사용량이 좀 많아졌어요? 적어졌어요?
적어졌어요.
그죠?
이제 네.
그러면 머릿결은 더 나빠졌어요? 좋아졌어요?
머릿결도 조금 좋아졌고요.
예.
이렇게 실패하는 경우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좀 제가 조금 더 만족하는 횟수가 좀 늘어난 것 같아요.
그러면 연화 볼 때나 조금 더 지금 좀 더 불안하세요? 예전보다? 덜 불안하죠?
덜 불안하긴 하죠. 네, 네, 네.
그렇죠. 불안한 게 좀 없죠. 예, 덜 손상이 되고 그러니까.
불안하긴 해도 네, 네.
예. 그런 것들. 예. 아마도 이번 4주 동안 한 번도 빠지지 마셔야 돼요. 예. 진짜로. 오셔서 많은 걸 좀 가져가고 더 구체적으로 이제는 예전에는 큰 그림을 그렸다면 이제는 그 안에 좀 더 조그만한 것들을 더 세세하게 그릴 수 있는 부분이 좀 될 거예요. 안 보이던 게 보일 거예요. 분명히 제가 똑같은 걸 하고 있었어도. 예. 자, 미래 원장님, 우리 원장님은 좋은 일이 많으셨더라고요. 그 사이에. 예, 여러 가지 임무 완수하셨대요.
아, 감사합니다.
예. 먼저 교육을 받고 나서 조금 더 좋았던 것하고 조금 더 아직도 정리가 안 된 부분 두 가지를 좀 이야기해 주세요.
옆에 분에서 말씀하셨듯이 우선은 약제가 되게 많이 줄었고요. 사용량이, 네.
사용량이 예.
그리고 모발 건강도 손상모 같은 경우도 늘어짐이라든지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더 통통해지고 건강하게 잘 나오는데 제 문제점은 악성 강곱슬이 네, 그 방식으로 배웠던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타임도는 꽤 많이 저는 뒀다고 1시간 반 타임에서 2시간 정도는 본 것 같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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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예.
근데도 잘 안 잡혔더라고요. 앞쪽은 그래도 잡히는데 이 뒷부분이
자, 앞쪽부터 약 바르셨어요? 뒤쪽부터 약 바르셨어요?
처음에는 앞쪽 바르고요.
힘이 빠졌네요. <laughs> 여기 바르다가 뒤쪽에. 항상 곱슬은 그죠?
두 번, 예, 두 번째에서는 이제 두 번째 바를 때는 뒤에서부터 바르고 그랬었는데 이게 어렵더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곱슬도 이제 나누셔야 돼요.
곱슬이.
곱슬의 종류를. 그냥 앞곱슬로 얘기하시면 안 돼요. 곱슬머리가 제일 싫어하는 날씨가 어떤 날씨?
비.
비 오는 날. 친수성 곱슬. 이게 평상시는 빳빳한 모발인데 비가 오면 곱슬이 더 나오는 모발. 그 다음에 요즘에 반대로 젖은 상태에서는 곱슬이 안 보이는데 마르면서 부슬부슬부슬하게 올라오는 곱슬이 있어요. 얼굴 라인에 있는 이 소수성 곱슬. 특히 우리가 또 이제 만든 곱슬, 그 다음에 견인성 곱슬. 이 곱슬도 세 가지로 나누셔야 돼요. 이 같은 곱슬이라도 우리는 그냥 이걸 나눠서 그냥 앞곱슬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지 말고 곱슬의 종류에 따라서 연화법이 달라야 되고, 약을 강하게 쓰는 것보다 뭔가 지금 전처리 쪽에 조금, 그리고 제가 여기서 거의 손상 모발만 도포하다 보니 약을 도포하다 보니까 약을 조금 쓰니까 앞곱슬 쪽이 또 약을 좀 너무 적게 바르는 거 봐요. 약의 양이.
견인성 곱슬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그건 궁금해요.
그 견인성 곱슬 같은 경우 제일 심한 게 이제 그 C자국.
그 다음에 파마약이나 염색약을 발라서 모발이 꺾인 그 VC자기.
예. 그런 경우도 있고 여자 같은 경우는 머리를 긴 머리를 항상 이렇게 고무줄 같은 걸로 밴드를 묶다 보니까 이 뒷부분 같은 경우는 분명히 펴졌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고 나오면은 안 펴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예. 그렇죠. 고무줄 자국 최고 힘들죠. 또 다시 생기죠. 자, 그런 모발은 약을